네, 얘를 A, 얘를 B 이렇게 치환하면 나중에 돌아올 때 어차피 힘들거든.
네.
그래서 적당하게 타협을 할 거예요. 괜찮습니까?
네.
어떻게 타협할 거냐면 얘를 A, 얘를 B라고 치환할 거야. 즉 5-2a를 5 플러스 2a를 large A로 치환할 거고 5-2a를 large B 정도로 치환할게요. 괜찮습니까? 얘 다시 쓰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이거의 제곱 인정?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얘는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는 거 인정?
네.
괜찮아?
네.
응은 반말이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제곱 빼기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자, 그럼 얘 어떻게 돼요? 자, 얘 빼기 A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세제곱 이렇게 빼기 괜찮아?
네.
그 다음에 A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더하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그러니까 얘 빼기 얘, 그 다음에 얘 더하기 얘 이렇게 한 거야.
네.
합차 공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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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차, 네.
얘 빼기 얘, 얘 더하기 얘 한 거라고.
둘 다,
자, 이렇게 없어지죠.
네.
얘 어떻게 돼요?
2B 세제곱
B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b 세제곱 이렇게 되죠. 맞지?
네.
곱하기 얘는 이렇게 없어지니까 2a 세제곱.
2 세제곱,
그러면 결국 마이너스 4ab의 전체의 세제곱을 구하면 되는 상황이네. 괜찮아?
네.
네. 자, 어렵지 않아요. AB는 또 합차 공식으로 할 거야. AB는 원래로 돌아오세요. 얘는 5 플러스 2a.
네.
괜찮아?
네.
5 마이너스 2a 이렇게 계산되는 거 맞아요?
네.
자, 합차 공식 하면 얘는 25 빼기 4a 제곱 이렇게 되는 거 같습니까?
네.
자, 이제 a에다가 집어넣을 필요가 없는 거야. a 제곱에 집어넣으면 7로 바꾸면 되는 거야.
네.
그럼 25 빼기 4, 7에 28.
28
그럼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3.
아, 마이너스 3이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3이겠네. 자, 우리가 구할게요.
네.
괜찮아요?
네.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은?
20, 마이너스 27.
그래. 자, 얘만 계산하면 되지. 그럼 마마 없으면 플러스가 되고, 80, 4, 7에 28, 108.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